상금만 먹어라, 올킬 안 된다 <laughs> 라고 정영재 선수가 이예훈 선수에게 그랬다. 이예훈 선수는 한 달 조금 편하게 가보자.
자, <laughs> 또 둘이 같은 팀 출신이라서 예, 서로 잘 알고요.
<laughs> 예, 맵은 화이트아웃.
자, 이 맵 또한 two hatchery가 좋아 보이죠.
진짜 저그 팀이 이번 시즌 들어서 실속을 잘 챙겨가네요.
음. 어, 노란 양이.
네, 노란 양이 버찌님께서 백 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네, 아, 사 주간 또 휴식을 가져갈 예정이니까 여러분께서 많이 추천도 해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레이, 어, 그리니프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요 이벤트에 응모하셔서 행운의 주인공도 되시고, 어, 키세키님 다시 백 개.
예, 감사합니다. 네, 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달콤한 키세키님.
네.
어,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화력도 좀 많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야, 진짜 이예훈 선수도 한밤에 꿈을 꾸면서 잠을 자면서 이런 상황을 예측을 못했을 것 같아요. 이게 비정상적인 <laughs> 결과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그, 예, 어떻게 보면 진짜 예,
솔직히 한숨 길어서.
하고 싶다는 있었, 소망, 예, 그 간절한 어떤 소망, 희망, 뭐 사실 아마 <laughs> 이영호 선수가 이제 선봉 나왔을 때, 이예훈 지명했을 때 이예훈 선수가 속으로는 에라이, <laughs> 에라이 이렇게 예, 생각했을 거예요.
아, 그렇지. 예, 예. 예. 에이, <laughs> 진짜 욕심을 대놓고 내가 만만해 보이는 거지?
예. 근데 이제 어, 딱 그 이영호 선수를 잡아낸 다음부터는 예, 소위 말해서 이제 좀 기세가 탄 것 같아요.
만만하지? 뭐 이런. 만만했어? <laughs>
이제 선수들이 어, 프로 간의 경기, 그러니까 프로 출신들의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 엄청난 실력 차이가 나지는 않거든요.
예. 예.
어느 수, 어, 어느 그 묘수나 이런 것들 전략과 전술을 통해서 분명히 뒤집을 수 있을 만한 정도의 전력 차라서 어, 이런 식으로 기세가 탔을 경우에는 사실 지금 상대 전적이 십 대 영으로 정영재가 앞서고 있다고는 합니다만은 저는 이예훈이 좀 더 유리해 보여요.
네네.
이제는 기세가 워낙, 예, 기세가 워낙 좋기 때문에.
아우, 두말하면 잔소리죠. 아니, 그 뭐, 그거 말씀드렸잖아요. 배틀그라운드 예를 들어서 오생존인데 나 혼자 남았네. 상황이 얼마나 유리한 겁니까, 그러면은.
그렇죠.
자, 정말 궁금하다. 저그 팀에서 뭐라고 그러는지. 그럼 테란 팀 되게 조용할 것 같아.
네. 자, 이번 경기 일단은 선가스였죠. 어, 십이 앞마당 이후에 선가스. 역시나 또 two hatchery로 뭔가 시작을 할 생각이었고, 정영재 선수는 앞마당 굉장히 빨리 지었습니다.
예, 예.
원서플 command예요.
자, 살펴보고 있는 에스씨비 모든 것을 하려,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예훈 선수 선봉 all kill을 눈앞에 두고 triple kill 현재 이예훈 선수. 다음 시즌도 이예훈 선수의 활약이 좀 기대가 되네요.
네. 어? 어? 어?
어, 죽어요.
어? 아파요. 저 친구.
예, 체력 열 남았습니다.
자, 또 때리고 있죠, 밑에 있는 거.
아, 기세가. 네, 박성진 해설 마이크 소리가 좀 작대요.
아, 네.
예, 예.
어?
야!
어, 이거 취소해야죠, 취소.
오우! 오, 야!
아우, 저, 아우,
야, 진짜?
아우, 일단 지금 계속 소위 말해서 이제 되는 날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예.
와, 이러면 또 테란 짜증나죠? 요즘 일꾼들이 미쳐서 날뛰고 있네.
자, 일단 two barracks 가면서 어 이제 two hatchery의 정석 대응이죠.
네. 예, 아직 뭐 테란 끝난 거 아닙니다. 예. 심기일전하기 바라고요.
네, two hatchery의 정석 대응으로 이제 two barrack 아카데미를 가는 거고, 이예훈 선수는 계속해서 지금 어 two hatchery 시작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 이전 경기였던 윤찬희전만 빼고, 어, 빼고는.
예.
예, 그래서 또 한 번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펼치면서 어, 맞춰서 운영하는 식의 예, 플레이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예훈 선수와 정영재 선수의 상대 전적은 십 대 영으로 정영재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전 경기에서는 링을 많이 활용을 했거든요.
예.
지금은 근데 드론을 또 찍고 있죠. 어, 굉장히 좀 영리하게 심리전을 잘 이용하네요. 지금 보시면 정영재 심시티 보세요. 에스씨브이 미리 세워놨습니다.
<laughs>
그냥 변수를 최대한 두지 말자. 계속 링을 찍으니까.
예, 예,
근데 이번에는 달라요.
예. 예.
드론 찍습니다.
네.
예, 굉장히 좀 그 상대의 심리를 잘 이용해서 플레이를 이예훈 선수가 하고 있네요.
그렇죠. 예, 트리플 킬이나 기록하고 있는 자의 여유죠.
네.
원한이고. 자, 일단 촉갈 곤두세우고 있는 정영재 선수.
네. 자, 그리고 셋이 hatchery까지 폈죠.
펴고 있는 이예훈 선수.
네. 와, 심리전을 썼습니다. 일단 어, 앞선 경기에서는 two hatchery만 보여준 다음부터는 공격적이었지만 이번 경기는 부유하게. 자, 그리고 정찰까지. 와, 또, 또 끊어줬고요.
차단.
이거 근데 그래도 과감하게 나오네요. 아, 이거는 스캔 찍었죠? 어, 본 거예요. 이제 mutalisk, 아, 그 드론 숫자, 앞마당에 있는 드론 숫자를 보면서 아, 요거는 지금 어, 드론을 먼저 채웠구나라고 알 수 있습니다.
예. 예. 어, 신클라스님 맞아요. 지금 뭐 뒤가 든든하니까 무지하게 든든하죠.
오, 네.
김민철, 김명운, 김성대가 남아있, 삼김이 남아있는데.
자, 타이밍이.
역할 다 했고. 예.
오! 와, 버블 컨트롤.
파이어백.
와.
예.
어?
뒤에 메딕 잘라먹기 오늘.
야, ling 많이 줄였죠, 이거?
예. Two ling 남았어요. Two ling.
네.
그럼 수비해야죠.
자, 일단 mutalisk 나올 때까지 시간을 번 거라서 ling이 잡힌 건 아쉽지만 어쨌든 어, 저 압박을 어, 피하긴 했고요.
예, 예, 예.
정영재 선수도 bionic이 잃지 않는 상태에서 ling을 줄여주고 압박을 해서 이제는 이제 턴이 좀 넘어가서 mutalisk의 컨트롤에 따라서 어, 좀 유불리가 조금씩 갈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자, 그리니프 홈페이지에서 그리니프 점 씨오 점 케이알 홈페이지에서 이벤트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은 응모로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라고요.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자, 스캔 들어왔고 센터 firebat 커트.
네, 그, 그 이예훈 선수도 지금 괜찮, 어, 괜찮게 플레이를 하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사실 압박 왔을 때 막 다급하게 막 sunken 두 개 짓고 막 이랬으면 정말 가난한데 어쨌든 one sunken만 지어주면서 그렇게 막 과잉 대응을 한 건 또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세시 쪽에 이제 드론을 붙여주면서 후반을 좀 바라볼 수 있는 플레이가 되고 있죠. 이, 어.
예, 터렛은 일단 둘. 자, 피해 최소화시키고 있는 정영재 선수.
네. 그리고 정영재 선수도 팩토리 올라가는 타이밍 또한 굉장히 예, 깔끔해서 예, 테크 또한 느리지가 않습니다.
예. 네.
어, 근데 요거 어?
일단 나갑니다, 병력.
자, 나가는 거 그래도 봐, 보고 있죠.
예, overlord 보고 있죠.
이러면 이제 어, 엠베 혹시 깨지는 거 아닌가? 어, 엠베? 어?
아, repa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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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pair.
아, 자, 이거 엠베 공일 공일업 안 되면 어, 그렇죠.
데미지 좀 입어요.
예, 빼야죠, 빼야죠.
아, 예.
예, bionic 움직임을 아예 놓쳐서는 안 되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빼서 이제 따라다녀야 예, 세시 멀티라든지 정면 쪽이 좀 안전하거든요.
예. 네, 네. 자, 아직까지 세 시 쪽에 스캔이 들어오지 않았고 앞마당 쪽에서 스캔이 들어왔습니다.
네. 자,
자, 대장카드 정영재 선수.
네. 자, 그리고 starport.
그리고 starport 선택 정영재 선수.
네. 이러면서 어, only mutal인가요 지금? 아, 아 가죠. 예, hydralisk den.
히드라덴 올라갑니다.
자, 어, beacon. 자, 메딕이 두 기라서 조금 불안하긴 하네요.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stim을 좀 유도할 거거든요.
잘라먹기. 짜, 예.
자, 이거는 조금 지나면은 네, 잡힐 수 있는 병력이기도 합니다.
예, 다시 추가 생산된 병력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합류 합류가 잘 돼야 돼요.
확인 다시 한번. 예.
지금 메딕 한번 볼 수 있나요?
둘.
메딕 메딕 클릭. 네, 네.
잘라먹기.
네. 자, 저거 합류되기 전에 잘라야 되고요. 이예훈 선수는.
그렇죠. 여기는 메딕 없어요. 생bionic 병력
어, 근데 일 점 사를 너무 잘해주고 있네요 지금. 자, 뒤에 거 와야죠 정영재는.
합쳐 지려고 합니다.
자, 확, 아, 아, 어, 그냥 버리네요. 예, 예, 그냥 버리는 것 같습니다.
아, 이 병력을 버려요.
어, 일단 mutalisk 많이 찍었기 때문에.
예, 꽤 쌓여있어요. 뮤탈 꽤 쌓여있습니다.
예.
아직 공일업은 자, 잘라먹기 계속 버립니다.
어? 어? 이제 합류한다고요?
왜요? 어? 왜, 왜 이제서야? 생머린?
와, 근데 아니 이거는 근데 그래도 테란이 뮤탈을 다 줄였어요.
생머린? 뮤탈이 전체가 지금 일곱 마리.
네, 이거는 서로 서로 만족하기에는 좀 애매한 게 이예훈 선수도 뮤탈을 좀 많이 어, 잃었고, 그리고 정영재 선수 같은 경우는 합류할 거였으면 좀 더 빨리 그냥 합류를 하는 게 어땠을까 싶은데 어, 다 잡히고 <laughs> 합류를 했습니다.
일곱 마리. 예. 잃었고. 예. 네. 약간 좀 박자가 맞았어요.
네.
서로.
자, 그리고 셋이 멀티 확인했고요.
셋이 확인.
아, 근데 상황 자체는 확실히 이예훈 선수가 지금도 좋아 보이네요. 왜냐면 이게 방일업 뮤탈이거든요.
예.
지금 뮤탈 계속 찍고 있고.
예. 터렛 하나 깨졌고.
자, 이거 혹시 히덴만 지어놓고 그냥 only 뮤탈인가요? 아, 아니네요.
아, 이들아 오네요.
예, 예.
예.
어, 네.
공일로 끝난 상태.
이게 럴커가 나와서 럴커가 나와서 테란의 압박을 안 받는 순간이 오면 지금 테란이 vessel이 vessel이 좀 이제 나와서 압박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저그에게.
예. 예, 예.
근데 저그가 삼가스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만큼은 아직까지 한 번도 파, 어, 뭐 어떤 피해를 본 게 없어요.
예. 자, two starport.
네.
바쁘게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정영재 선수.
자, 이제 럴커까지, 어, 드론까지.
자, 러커도 전진 배치되기 시작하고요.
자, 어, 이거.
다시 한번 스캔.
자, 나, 나오는 거 stop lurker 조심해야 돼요.
Queen's Nest.
Stop lurker. 아, 자, 일단 그냥.
확인, 팩토리 확인.
네, 어, lurker.
자, vessel이 이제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어, 근데 이예훈 선수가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상황이.
어, 어. 예, 예,
Lurker 자체가 테란 앞마당에 있다는 것이 상당히 적에게 기분 좋은 그림이거든요.
예. 예.
이러면서 하이브 갈 수 있고.
이미 Queen's Nest는 가고 있었고.
네.
자, 일단 뚫기 시도 겹쳐놨, 겹쳐, 겹쳐놨어요.
어, 사럴커, 사럴커. 사럴커, 와!
사로커, 이럴커, 이레디, 이레디.
와, 근데 정영재, 와, 뚫었어요.
정영재 뚫었어요, 뚫었어요.
와, 정영재 이거 뚫었습니다, 일단.
뒤로 빠지고 있는 이예훈 선수의 병력.
와, 방금 컨트롤 좋았어요, 정영재.
예.
사럴커에서 사실 조금 불안해, 어, 그 테란이 불안하긴 했는데, 이게 만약에 안 뚫렸다?
예.
그럼 진짜 게임 바로 완전히 기울어버릴 수 있었는데, 그나마 다행입니다.
네.
그리고 팩토리도 지켰고요.
자, 병력을 좀 살려놓은 정영재 선수.
네. 자, 그러면서 역시나 이제 bionic에 힘을 주는 식의 투엠베 형태로 가고 있네요.
예. 엠비 하나 더 추가합니다.
네. 근데 이예훈 선수가 워낙 지금 드론을 잘 치고 있고 추가 멀티와 더불어서 어 이제 하이브, 그러니까 defiler 나올 때까지의 시간이 좀 필요했던 건데 어쨌든 지금까지는 잘 버티고 있거든요.
예. 하이브 테크. 예.
그리고 어 단 이, 이제 또 한 번의 틈이 있을 수 있다 보니까 뮤탈리스크를 한 번 더 찍었습니다.
예. 자, 그럼 센터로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 정영재 선수.
예. Vessel 이후에 또 vessel인가요? 저 밑에 어 vessel이네요.
예, vessel.
자, 이제 정영재 선수의 선택이 어디로 향할지. 일단 가스는 삼 가스.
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뮤탈로 어, 테란의 어떤 그 공간을 더 만들기 위한 움직임을 가져가는 거고요.
뮤탈. 예.
자, 갑니다. 서로 엇갈려서.
움직입니다.
자, 근데 defiler가 지금 없고 정면에 lurker 하나.
수비가 Greater Spire.
아, 또 Great Spire. 자, 근데 이거 정면에 one lurker, 아, 사 lurker예요. 와.
오! <laughs> 예, 하나인 줄 알았는데 사 럴커입니다.
예. 자, overlord로 가리기. 네. 자, 그렇죠. 예. 자, 정면 갈, 자, 정, 아, overlord도 가렸어요.
자, 정면. 야, 뭐라도.
야, 대신희생.
예.
아, 자, 대신희생. 자, 한 마리 걸렸고요.
이렇게 걸렸고, 자, 체력이 빠지고 있는 러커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요거 일부러 sunken. 왜냐? 삼 lurker인데 lurker 없는 척. 그렇죠. Defensive 걸었죠.
Defensive!
와라 이거예요. 와라 이거예요. 이거 오라고, 오라고, 오라고 한 거예요.
자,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오라고.
자, 들어갑니다. 근데 들어갑니다.
이예훈이 오라고 지금 sunken 짓는 게 어쩌면 더 오라고 지금 거-, 아, 야, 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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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자.
Lurker 와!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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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예, 예, 예.
예. 오, 들어오라고.
자, 그리고 이제 sunken 변태하면서 Great Spire 완성되면, 자, 그라 Great Spire 완성되면 다시 한번 이제 guardian입니다.
들어와, 들어와. 예, 예, 예. 예.
또 가드라인가요, 설마? 근데 지금 이전 경기랑 build가 비슷한 거 보니까 가드라 형태로 또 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제, 예, 지금 Guardian 벤, 어, 변태 들어왔고요.
네. 자, guardian 변태.
예, 위쪽에서. 그리고 히드라, 가드라.
아, 역시, 예, 역시 가드라네요. 예. 자, 그리고 예, vessel이 많은 게 이제 일단은 테란에게는 어, 장점이고요.
자, 또 압박. Vessel이 많아요. 예.
guardian이 얼만큼 어, 아, 그 vessel에게 안 잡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자, 스캔 찍어서 지금 봤죠, 뭔가를.
예. 공이업 되어 있고, 여기, 어, 어, 여기 사각지대였네요.
아, guardian 안 보였어요.
안 들어갔어요?
guardian 안 보였어요. 자, 근데 이거 히드라 보고 알 겁니다.
네.
아, 또 가드라구나.
예.
예, 알 거예요.
자, 그러면서 확장하고 있는 정영재 선수. Vessel 하나 떨군 이예훈 선수.
네. 자, 그리고 가, 갑니다. 가자.
Guardian 확인. Guardian 확인.
Guardian. 네.
자, 일단 뒤로 쭉쭉쭉 빠지고 있는 정영재 선수의 bionic 병력.
네.
이레디.
자.
한 번 더 교전.
어? 오, 과감, 예, 과감하게 싸우네요, 정영재.
바로 고개를 확 돌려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정영재 선수도 되게 과감해요.
네. 확실히 이게 굉장히 어려운 조합이거든요.
예.
컨트롤 자체가 어, lurker, guardian, 히드라. 아하, 예.
요격 실패.
예, 굉장히 어려운 조합이기는 합니다.
예.
그리고 정영재는 잘하고 있는 게 vessel로 계속 guardian만 솎아주고 있어요.
그렇죠. Guardian 터지는 소리가 나고 있고요. 계속 슬금슬금 물러가면서 병력을 줄여주고 있는 정영재 선수.
네. 자, 이러면서 이전처럼 defiler까지 섞어주면서 플레이할 수 있다면 더 좋고요.
자, stim 먹고.
아, 근데 이게 좋은 게 guardian에게 irradi를 계속 쓰다 보니까 럴커가 좀 압박이 있네요, 확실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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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커에는 irradi가 상대적으로 많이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뒤로 돌아가고 있는 병력. 발각됐고요.
어, 정영재 시간 잘 봅니다.
예. 그러면서 여섯 시는 뭐죠?
예, 여섯 시도 command. 아, factory.
아, factory.
예. 자, vessel이 많아요.
Vessel 살려놓고 있고. 예, vessel 살려요.
예, 이전 경기랑은 좀 느낌이 다른 게 vessel이 많은 건데 Defiler Mound 안 올라갔나요 지금 혹시?
살렸어요. 예, 예, 예. Defiler 가지고 합류되진 않고 있습니다. 여기 완성이 돼 있어요.
아, 합류돼. 예. 이전 경기랑 비슷합니다. 그림은.
자, 약간 슬금슬금 물러가면서 irradi.
네.
슬금슬금 물러가면서 irradi.
그렇죠. 지금 또 irradi스로 왔죠?
예.
예. 계속 irradi를 반복적으로 사용해주면서 예, 플레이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guardian이 많지가 않아요.
설마 일곱 시를 또 모르진 않겠죠?
와, 이 멀티가 이...
어, 약간 이거는 야, 몰래 멀티식의 운영이고요.
예. 전진형 멀티고요. 자, 또 줄여주기.
네. 어, 근데 정영재가 지금 계속 잘해요. 갉아먹기를, 예.
살살살살 <laughs> 물러가 물러가면서.
진짜 아, 말씀하신 것처럼 살살 갉아먹으면서 어디 한 공간 아직 피해는 안 보고 있는데 순식간에 뚫릴 수 있어서 정영재도 집중을 해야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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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영재 선수도 여덟 시 쪽에 멀티가 있고
자, 또 guardian.
irradi.
네, irradi. 지금 vessel이 안 잡혔죠, 계속.
예, 꽤 많이 나 있어요.
네, 많아요. 일곱 개까지 보였습니다, 눈에. 자, 그리고 일곱 시는 네, 너무나 잘 돌아가고 있고요, 지금.
몰래 멀티. 예.
자, 아래쪽.
샌드위치?
자, vessel이 너무 많아요.
자, 하나씩 하나씩 irradi 걸리고 일단은 Dark Swarm은 떨어졌습니다만은 뒤로 또 물러서고 있는 정영재 선수.
지금도 보시면 공간 자체가 어, 효율성 있는 공간을 적에게 내준 게 아니에요.
예.
뭐 멀티가 피해를 본다든지 추가 병인 병, 추가적인 병력이 어, 오는 경로가 차단됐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서 지금은 정영재가 계속 저, 득을 보는 전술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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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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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일곱 시가 약간 좀 예, 변수이긴 합니다만.
아, 예. 확실히 저 일곱 시 멀티가 지금 너무 좋네요.
예, 그 선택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네.
자, 파이어벳 위풍당당.
야, 파이어벳이 어, 예. 녹였고요. 아, 이 경기는 그러면 일단 정영재가 매우 유리해졌는데요. 상황은.
예.
예.
자, 스캔은 바쁘게 들어오는데 아직까지 여섯 시, 일곱 시는 모르고 있는 상황.
예. 공삼업까지 빠르게 됐고.
예, 예, 예. 자, 줄다름질. 한번 잡아먹겠는데요. Dark Swarm.
자, 여기도 여기도 그냥 러-, 어, 뚫어요 이거.
Fire. 예.
어, 그냥 뚫지 않네요. 예.
예.
이전 경기처럼 plague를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줬어야 되는데 어, 그런 부분이 조금 늦었죠.
오, Plague. 예, 예,
사실 이 plague가 좀 더 빠른 타이밍에 나와서 guardian과 lurker가 유지가 되고 있을 때 어, 나왔으면 테란이 받는 압박이 좀 더 심했을 텐데 이미 guardian은 다 잡혔고 lurker 상태에서의 plague는 테란 입장에서 지금 두렵지가 않죠.
예. 예.
일곱 시에 멀티도 있고요.
자, 인구수는 백사십구 대 칠십사. 두 배.
네.
두 배로 정영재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쩔 수 없는 게 이제 버티는 식의 플레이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이레디. 예. 예.
버티는 식의 플레이가 되면서 일곱 시 몰래 멀티까지 활성화가 되고 어, 그런 네, 그런 상황이 좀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 저그가 역전할 수 있는 그림은 드론을 다 채워놓고 인구수를 어, 같이 이백으로 가져갔을 때는 역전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 예. 예.
예, 그런 식의 좀 그림을 그려봐야 될 것 같은데 정영재는 그 시간을 안 주려고 할 거고요.
예. 자, 그러면서 파이어벳 앞장서서 일단 병력 지워주고 있는 모습.
야, 파이어벳이 거의 뭐 한 부대예요.
그렇죠.
예. 자, 밀리겠는데요.
업그레이드 잘 돼 있는 걸로 판단되고요. 자, 밀, 밀고 갑니다. 밀고 갑니다. 밀고 갑니다.
정영재가 일단 all kill은 막아낼 것 같습니다.
예. 자, 쭉쭉쭉 밀고 있는, 자, 성큰 내동 파이어벳 앞장서서 불 끼얹고 있습니다.
이러면. 네.
자, 수비막 벽이 무너지고 있는 이예훈 선수.
야, 이거는 와, 뒤에 병력 보세요. 뒤에 정영재 병력. 와, 정영재.
와, 부러울 거 없는데요. 정영재 선수가 상대 전적 십 대 영을 기반으로 지지 싹쓰리를 막았습니다.
예. 지지 막아냅니다. 예.